이제 얼굴 좀 보면서 먹어야지. 아, 완전히 다가 났는데 큰일인데.
진짜 어마어마하다 우리 선배님.
둘이 와서 근데 이렇게 8인분씩 먹나요?
<laughs> 예?
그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laughs> 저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요?
아니, 저는
양이 왜 이렇게 적은가 봐요. 아까 저희가 3인분 시켜서 그런가?
여기네요. 시골집. 분위기가 확실히 맛집 분위기네.
딱 이런 분위기 없지?
예, 예전 집이다.
아!
예전 집.
불판을 하나를 치네.
오,
분위기 어때?
드디어 우리 선배님과 오손돈손 한불판으로 먹을 수 있겠다.
괜찮아? 태균아, 이거 봐.
너무 좋습니다.
어? 어.
네.
죽이지?
와, 선배님 장난감 하나 찾으신 것 같은데?
아, 죽이지? 봐봐. 소양구이밖에 없잖아. 식사에 그 아까 얘기한 된장찌개 이런 게 포함이 되는 거야.
저 곰탕 먹으면 안 돼요? 그 뭐 된장찌개 말고?
그 너는 곰탕 먹어.
여기는 어떻게 알게
아, 여기는 특이하게 소양구이 하나만 전문적으로 딱 양구이 하나만 하는데, 할머니가 이 양념도 굉장히 잘하시고 굉장히 오래된 노포고, 태균이 또 아이
먹을 복이 있네요.
따봉 발사. 따다다다.
<laughs> 진짜 매력 덩어리야.
김태균 씨는 양구이 많이 드셔보셨어요?
저 되게 좋아해요. 양, 대창 이걸 되게 좋아하는데
아니, 양구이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양이 어느 부위인지를 몰라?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양고기, 양대창 이런 거 먹을 때 양이 양인 줄 알았어요.
내가 진짜 양구이를 양인 줄 알았다는 애랑 지금 밥을 먹으러 다니고 있으니 이게.
아니 뭐 관심 없어 모르고 그냥 먹으면 그럴 수 있지 않나?
에?
네.
아, 모든 걸 내라고 자꾸 해주니까 애가 발전이 없잖아요.
아니 제가 이런 취급받는 사람이 아니라니까요.
이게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마늘하고 소금하고 기름인데 여기 찍어 먹으면 되게 맛있어.
소금 아니에요? 응.
하품하지 말고 형 얘기하는데.
아우.
근데 주문은 하셨어요?
아니 진짜. 아, 주문을 안 했네요.
그러네.
사장님, 양을요.
예. 5인분이요?
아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면 아니.
많이 드시는 건 아는데
저 처음 봬요.
근데 5인분은 보통 먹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식사를 할 거고,
2명 오면?
예, 예.
이 친구는 양곰탕 먹어보고 싶다 그러니까 일단 양은 예.
예, 예. 저 준비한 대로 바로 드릴게요. 예, 알겠습니다.
왜?
아니 선배님 많이, 많이 드시라고요.
물이 시원해서 오늘 컨디션 돌아온다.
컨디션 안 좋으셨어요?
빵을 내가 그 타르트랑 보다가 그냥 돌아갔어.
예.
그리고 너
단 걸 먹잖아요? 그럼 원래 식욕이 억제돼요. 그 다이어트 할 때 초콜릿 먹으라고 하잖아요.
다이어트 할 때 초콜릿 먹으라고 한다고?
예, 100%짜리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야, 100%짜리는 거의 크레파스야. 못 먹어. 100%짜리 너 먹어봤어? 100%?
아, 그러니까 어쨌든 초콜릿을.
본 적이 없어, 100%.
와, 이거 뭐야? 짬뽕이야?
볶음 짬뽕?
<laughs>
아, 야, 갖고 와. 너 갖고, 야, 갖고 와.
와, 냄새. 양념이 진짜 좋다.
그냥 이렇게 맛만 보지. 아,
이거는 좀 타니까 자주 뒤집어야죠.
자주 뒤집어져. 아, 잘하네, 너 또.
아, 저도 나름 선배님 알아요.
좋아요. 아, 연기 셀 구멍이 없다, 야. 그지?
예.
지금?
아, 저 이것도 이런 데도 처음 봤어요. <laughs> 이렇게 큰데도. 네.
숯도 이 위로 올리잖아. 바로 위까지 숯을 올려갖고 바로 그냥 불에다가.
그리고 선배님 이게 있는 이 집의 노하우인 것 같아요.
아, 냄새 괜찮지?
예.
양념을 잘하는 거야.
예. 이거는 이따 제가 별 5개 드릴게요, 선배님.
어. 아니, 그거 주지 마.
그러니까 이런 <laughs> 네.
아, 진짜. 아, 나 진짜 너 죽겠다, 너 때문에. 완전 배고플 때 오면 안 돼. 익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고. 아, 진짜 불판 두 개였으면 좋겠다.
오. 양이 이렇게 생겼었나?
양이 좀 쫄깃쫄깃하지.
예.
아, 냄새 좋다.
예, 양념 냄새가 진짜 좋아요. 우리 선배님의 이 섬세함이 기가 막혀요. 지금 여기 또 양념을 또 이렇게 덧칠해 주시면서 와.
잘라 놓은 데다가 됐어. 이제 얼굴 좀 보면서 먹어야지. 안 보는 게 낫겠다. <laughs>
<laughs> 왜 저의 깍꿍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습니까?
아니야, 좋아, 좋아. 이제 좀 해도 될 것 같은데?
네, 지금 이제 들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아, 가자.
네, 선배님 많이 드십시오.
아, 많이 먹어, 많이 먹어. 태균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여기 찍어 먹으면 맛있어. 여기 찍어 먹으면 맛있어. 향이 확 살아.
안 찍기 전에는 숯불향이 착 오잖아. 근데 참기름에 고소함이 먼저 싹 왔다가 양의 그 고소함이 오니까 이중 맛이 나.
야, 야, 빨리 갖고 가.
2연타.
찌기지도 않은데요?
네가 잘 건나 봐.
연하는 것 같은데 되게?
부드럽지?
네.
씹을 때 연하면서 쫄깃쫄깃함이 있어. 그러니까 탄력 있고.
응. 탄력 있으면서 부드러운 느낌. 소주 한 잔 생각날 때 그냥 바로 이거 먼저 생각날 것 같아요.
한 집에서 45년 동안 한 집이면 진짜.
다른 게 있는 거죠. 아, 완전히 살아났는데? 큰일인데?
아유, 맛있다. 아유, 맛있다. 오랜만에 먹는데. 사장님! 저희 요 양,
3인분?
아이, 예.
진짜 어마어마하다 우리 선배님.
야, 너 배불리 먹이려고 내가 지금 그러는 거야. 사장님, 양이 왜 이렇게 적은가 봐요. 아까 저희가 3인분 시켜서 그런가?
네, 그 4인분 같은 3인분.
아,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예.
아유. 아, 나는 이 정도 되면 먹어도 된다고 봐.
네, 가시죠.
지금 김태균 씨 스타일인가 봐요.
네, 마이크.
아, 이거 좋아요. 아.
마이크.
그냥 맛있는 양념. 단짠.
괜찮은데?
아,
야.
이게 양곰탕이에요?
어. 들어가 있잖아. 응, 응.
야, 양이 겁나 많이 넣었어요, 선배님.
많이 들었어요.
아, 좋다. 아. 아유. 아.
앞에 이거 딱 이렇게 잘 찍으셔야 돼요.
어머니가 해주시면, 예. 밥은 꼭 퍼주시고.
아, 진짜요? 장인의 손길이다.
예.
잘 흔들어야 되는데 다 그냥 조금 놔둬.
예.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처음에 어떻게 양구이를 하실 생각을 하신 거예요?
<laughs>
우리 어머니가 음식을 되게 잘하셔.
네.
어머니가.
음.
제일 처음에 등심을 했다고.
네.
내가 한 몇 개월 했다고 등심을. 몇 개월 하는데 엄마가 이 양을 잘 알더라고 이거를.
어.
그래 엄마가 이거 가르쳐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차츰차츰 등심 없어지고 이것만 이제 전문으로.
아. 하다가 이것만 하시는구나. 아.
둘이 와서 근데 이렇게 8인분씩 먹나요?
아니 둘이 오면은
<laughs> 아니.
네.
4인분.
네, 이 친구가 많이 먹어요. 뚱뚱해갖고 저 친구가. 아우, 대단하죠?
사장님이 생각하시기에는 어떻게 먹으면 제일 맛있어요?
이걸 먹는 법을 가르쳐줘야 되는데 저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예?
<laughs> 저렇게 먹으면 안 된다고요?
아니,
이거를.
밥에다가 밥 먹고 있어요.
일부러 저 친구 놔두는 거예요. 그냥 맘대로, 인생을 맘대로 사는 애라.
저는 저만의 비법이 사장님이 있어가지고요.
그거 가져와. 이거를
아, 이거 제 건데. 예.
밥 거기다 놓으라고 이거.
아유, 진짜. 안 알려주셔도 되는데.
아, 밥에다가
아, 밥에다.
아,
그래서 큰 그릇 줬잖아.
선배님 거 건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요.
아, 여기 시래기, 멸치 이거 갖고 와봐.
아, 맛있겠다.
그러니까 비비면 맛있지.
아, 저거 된장 안 주려고 내가 양곰탕 먹인다고 해서.
그러니까 안 돼.
맛있지? 맛있지? 아까 거랑 다르지?
아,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된장이 아닌 것 같아. 맛이 무슨 맛이냐면 김치찜, 선배님 그 김치찜 맛 나지 않아요?
고춧가루를 따로 위에다가 쭉 뿌려놨어.
아, 그건가?
그래서 섞어서 칼칼하고 매콤한 맛이 나.
와, 이거 된장 내 역대 최고인 것 같다. 지금까지 먹어본 중에 최고인 것 같아요.
된장만 먹인다고 뭐라 그랬잖아, 네가 아까.
좀 골고루 좀 먹게 해주세요.
그냥 쑥 같이 밀어올고 내려간 거야.
와, 된장 진짜 짱이다.
너도 먹어. 아우, 참 손 많이 가, 쟤도. 맛있지, 된장, 진짜.
된장이 진짜 입맛 돋구네.
된장 혼내준다니까. 요게
한 수저 뜨고선 바로 알았잖아요.
별거 안 들어간 것 같은데 시래기하고 멸치만으로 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이런 맛이 나냐?
야, 태균아, 얘 먹고 싶은 거 있어?
소협?
내가 찾아낼게. 맛있다, 맛있게.
아, 오늘 된장 진짜 1등이었다. 선배 오늘 별 5개.
하지 말라고.
아니, 이번에 드려야죠. 아까 했어요.
아, 주지 말라고.
아, 진짜 별 5개.
아, 기분 되게 나쁘네.
저는 선배님 따라 먹다 위가 아파요.
아, 좋다.
오늘 완전 만족했습니다, 선배님. 아, 고맙습니다.
어?
아, 진짜 최고였어요.
그래서 이제 먹고 싶은 게 그 소혀 말고 또 있어?
저는 색다른 거, 다른 거 이런.
또 간장게장 같은 거 좋아하나?
아, 간장게장
혼나?
찢어버리죠 그냥.
그래? 난 미리 얘기했다. 난 이거 더 먹을 거다.
두 마리만 더 해주세요. 두 개만. 이거 두 마리만 더 주세요.
솔직히 말해서 5%도 안 찼어요.
저희만. 부담 없이 먹어. 괜찮아. 그래서.
아, 부담 없이 드셔도 되는데 그럼 밥을 좀 더 드세요.
아니 너무 죄송해요. 그래서.
짜서 그런가?
아니, 안 짜다니까? 뭐 게장 같은 거 먹으러 가도 되잖아요.
너무 좋죠.
에, 안 좋을 텐데. 게 한 마리 금방 먹는데.
<laughs>
간장 맛으로 먹는 거지 그것을 게살 맛으로 먹는 게 아니잖아요. 밥을 많이 드시면 돼요.
그러면 누가 간장게장을 먹어? 그럼 저 간장에 계속 비벼 먹지.
그렇지. 간장에 비벼 먹지.
게장 10마리 뚝딱.
네.
아 근데 기대된다 간장게장.
김성 PD 울면서 올라갈 거야. 울면서.
진짜 그쪽 서해 쪽에도 맛있는 거 많이 있잖아요.
응?
최초로 별 6개까지 뚫을 수도 있는 게.
야, 네가 별 준다 그러면 안 가나.
아!
<laughs> 이게 뭔지 모르겠네. <laughs>